할렐루야. 주님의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과 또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서울대학교 윤리교육과 교수님이신 엄성우 교수님께서 외로움에 대한 책을 하나 쓰셨습니다. 책의 제목은 혼자는 외롭고 함께는 괴로운 당신에게. 이 제목의 의미가 무엇인가 봤더니 현대인들이 이렇게 생각한다라 그러더라고요. 혼자 있으면 외롭고 함께 있으면 괴롭다라고요. 현대인들에게 있어서 인간관계가 참 피곤함을 나타내고 있는 제목입니다. 혼자 있으면 편안해야 되는데, 그리고 함께 있으면 즐거워야 하는데 어찌된 영문인지 혼자 있으면 외롭고 함께 있으면 괴롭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 괴로움이 어떤 괴로움인가? 만나기 싫은 사람을 만나야 하는 그 고통, 외로움이란 만나고 싶은 사람을 만나지 못한 그 고통, 그렇게 표현하곤 합니다. 여기서 외로움이란 고독과는 다릅니다. 고독은 자발적인 홀로 있음입니다. 외로움은 인간관계의 단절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 외로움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연구하고 있고, 이 외로움이 얼마나 위험한지 괴로움보다 외로움이 더 무섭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에서는 이 외로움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매일 담배를 15개씩 피우는 것만큼 인간 건강에게 굉장히 해로운 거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과학학술지인 네이처에서 지난 2025년에 외로움에 대한 연구 자료를 보니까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들은 수명 그리고 건강이 굉장히 많이 악화된다라는 그러한 자료를 내놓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외로움이라는 것은 단순히 감정적인 요소가 아니라 건강을 위협하는 질병과 같은 요소로 지금 취급되고 있습니다. 현대인들이 왜 이렇게 외로움을 가지게 되는 것인가? 교통과 통신기술의 발달로 더 만나기 쉽고 더 소통하기 편리한 그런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데 어찌된 영문인지 과거보다 우리가 인간관계 맺는 게 더 어려워지고 힘들어지고 피곤해지고 있는 것이지요. 겉으로는 연결이 쉬워졌는데, 겉으로는 금방금방 연결할 수 있지만은 마음으로 연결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함께 있다라고 해서 외로움이 해결된 것도 아니라고 말합니다. 흥미롭게 책에서 보니까 결혼 정보회사에서 결혼한 주된 이유가 외로움 때문이고 이혼한 주된 이유도 외로움 때문이라고 그러한 웃지 못할 이야기를 한 것을 보았습니다. 물리적으로 함께 있다고 해서 외로움이 해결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지요. 홍수 속에 마실 물이 없다는 듯이 정말 아무리 많은 인간관계가 있다 하더라도 그 가운데 진실한 인간관계, 진실한 사랑, 진실한 우정이 없다면은 외로움 가운데 빠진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책에서 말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관계 숫자가 아니라고, 합리적인 관계, 완벽한 관계, 필요의 관계가 아니라 진실한 관계가 필요하다라고 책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외로움 가운데 있으신 분은 없습니까? 혹은 여러분은 지금 진실한 관계를 맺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을 쭉 읽다 보면은 예수님께서 유독히 소외계층들에게 많은 관심을 가지는 것을 보곤 합니다. 가난한 자, 소외된 자, 그리고 이방인, 죄인, 여성, 병자 등 그 당시에 약자와 소외된 자와 멸시받는 이웃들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많은 관심을 가지시고 그들을 찾아가시고 그들과 함께하는 모습이 누가복음에 유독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소외된 자, 그리고 멸시받는 자, 이들은 어떤 자들일까요? 외로운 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외로운 자들, 사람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홀로 있을 수밖에 없는, 혼자 버틸 수밖에 없는 그런 외로운 자들을 예수님께서는 찾아가셔서 그들과 함께 하셨고 그들의 인생을 회복시켜 주시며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나타내 주신 것을 성경 곳곳에서 발견하곤 합니다. 오늘 본문의 삭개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삭개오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2절의 말씀을 보니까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삭개오에 대해서 소개하는 내용이 그는 세리장이다, 그리고 그는 부자다, 그리고 그 뒤에 7절까지 내려다가 보면은 7절에서는 그는 죄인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리장, 그리고 부자, 그리고 죄인, 이는 당시 사람들이 멸시하고 미워하는 대상자였습니다. 세리, 세금 징수자는 국가 운영에 의해서 반드시 필요한 자들입니다. 세금을 내는 걸 반가워하는 자들은 없겠지만은 이 세금은 국가 운영에 있어서 정말 필요합니다. 그런데 여기 있는 세리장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고국을 위해서 세금을 걷는 자가 아니라 로마를 위해서, 지금 자신들을 핍박하고 지금 자신을 억누르고 있는 저 로마를 위해서 세금을 걷는 자들이기 때문에 당시 사람들은 로마의 앞잡이 배신자 취급을 했던 것이지요. 그런데 그런 세리들 중에 세리장이었고 더구나 특수한 지역인 여리고의 세리장이었습니다. 당시 여리고는 예루살렘을 향하는 길목 가운데 있었습니다. 빠른 길은 사마리아를 통과하면은 예루살렘으로 빨리 갈 수 있지만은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땅을 지나지 않습니다. 부정하다고 해서 사마리아 땅을 지나지 않습니다. 돌아가지고 요단강 건너 돌아가지고 여리고를 거쳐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게 일반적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여리고를 거쳐가게 됐지요. 특별히 절기 때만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향해 가야 되는데, 모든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을 향해 가는데 여리고를 거쳐갔다라는 것입니다.
세금 징수자인 삭개오, 그 모든 자들에게 아마 세금을 걷었을 겁니다. 여리고를 톨게이트처럼 여기면서 통행세를 아마 받았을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지나가는 모든 물품들에 대한 관세도 아마 받았을 것입니다. 움직이는 모든 것들에 대해 세금을 받다 보니까, 이런 부정적인 방법으로, 부정직한 방법으로 세금을 걷다 보니까 여리고 지역만의 세리가 아니라 유대 온 지역의 세리와 다름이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유대 모든 사람들이 삭개오 미운 사람, 그렇게 될 수밖에 아마 없었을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아마 삭개오는 미움을 받았을 겁니다. 이렇게 삭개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미움받고 죄인 취급받으며 배척당한 사람입니다. 외로운 사람입니다. 이러한 삭개오를 예수님께서 어떻게 보셨을까요? 10절에 예수님께서 그를 향하여 보시는 장면, 그 삭개오를 보실 때 어떻게 바라보셨는지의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 함께 10절에 있는 말씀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예수님께서는 삭개오를 어떻게 보았냐? 세리 혹은 부자 혹은 죄인, 그렇게 본 것이 아니라 잃어버린 자로 보았던 것입니다. 잃어버린 자, 이 단어를 원어 헬라어로 보니까 아폴리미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단어의 뜻이 좀 강합니다. 파괴하다, 멸망하다, 사라지다, 그리고 잃다라는 뜻입니다. 단순히 내가 실수로 뭔가 분실물처럼 잃어버린 것을 의미하지가 않습니다. 단순히 내가 그냥 물질을 잃어버린 것 같은 그런 물질적인 요소가 아니던 겁니다. 뭔가 파괴되고 뭔가 사라지고 뭔가 죽는 그런 잃어버린 것을 의미하고 있다는 것이죠. 완전히 관계가 단절되면서 그 잃어버린 것이 단순히 분실물처럼 어디론가 내가 잊혀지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죽을 수밖에 없는, 파괴될 수밖에 없는, 사라질 수밖에 없는 그런 위태로운 가운데 있는 잃어버림과 똑같다라는 것이죠. 이 단어가 예수님의 그 잃어버린 이야기들에 자주 등장합니다. 잃어버린 양, 잃어버린 드라크마, 잃어버린 아들, 이런 이야기 속에서 이 단어가 사용되고 있는 것을 보면 단지 잃어버린 양은 많은 양들 중에서 한 마리의 분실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작은 동전 하나가 잃어버린 것이 내 그냥 실수로 잃어버리는 내 손해가 아니라라는 겁니다. 집을 가출한 폐류나가 그냥 가출해서 집 나가버린 그런 수준이 아니라라는 것이죠. 그냥 두면 멸망할 수밖에 없고, 그냥 두면 파괴될 수밖에 없고, 그냥 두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위기 가운데 놓인 그러한 자들을 향한 잃어버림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가 있을 때마다 찾는 자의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고, 찾을 때 기쁨이 크다라는 것이 나타나는 것이며, 곧바로 구원에 대한 이야기가 바로 등장하는 것입니다.
잃어버린 자는 관계가 끊어진 자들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관계가 끊어지고 동시에 사람으로부터 관계가 끊어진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람으로부터 관계가 끊어지는 것은 곧장 죽음으로 향하는 것입니다. 바로 외로운 자들이 그렇게 죽음으로 향하고 있는 자들과 다름이 없다라는 것이지요. 이러한 자들을 예수님께서 찾아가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이 삭개오를 찾아가셨습니다. 그 찾아가셔서 어떠한 일이 일어났을까요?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찾아가실 때에 예수님께서는 삭개오를 먼저 맞이해 주셨습니다. 삭개오를 먼저 만나 주셨습니다. 즉 삭개오를 먼저 예수님께서 영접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삭개오는 그러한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영접하였습니다. 이러한 사건으로 말미암아 삭개오가 변화되자 어떠한 일이 일어났느냐? 삭개오가 이제 주변에 있는 이웃들을 맞아들이기 시작합니다. 영접하게 된 것입니다. 먼저는 예수님께서 영접하셨고, 그리고 이어서는 삭개오가 영접하고, 그리고 이어서는 삭개오가 이웃들을 영접하는 그런 이야기가 오늘 본문 가운데 흘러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 내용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우리 가운데 있는 외로움, 또 우리 가운데 주변에 있는 외로운 이웃들을 우리가 어떻게 다가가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먼저 삭개오를 맞아 주셨습니다. 우리 5절에 있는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아멘. 예수님께서 먼저 삭개오를 만나 주셨습니다. 맞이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이야기를 많이 들었다시피 삭개오는 예수님이 여리고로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서 예수님을 만나보고 싶었습니다. 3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삭개오는 예수님이 어떠한 사람인가 궁금하여서, 도대체 어떠한 분인가 궁금하여서, 많은 소문을 들었는데 그분이 어떤가 궁금하여서 예수님을 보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성경에서 그가 키가 작기 때문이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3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었다라고 나옵니다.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었다라고요. 사람이라는 큰 벽들로 인해서, 사람이라는 큰 장애물로 인해서 예수님을 볼 수 없었다라는 것이죠. 다른 번역서를 보면은 키가 작다라는 게 주된 원인이라기보다는 사람이 많은 것이 주된 원인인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삭개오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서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볼 수 없게 만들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자기가 키가 작기 때문에 더 이상 예수님을 볼 수 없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 다가갈 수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삭개오가 어떻게 합니까? 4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이렇게 합니다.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라고 말합니다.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볼 수 없기 때문에 사람이 없는 곳으로 갔다라는 겁니다. 사람이 없는 곳으로 가서 그곳에 있는 나무 위에 올라갔다라는 것이죠. 사람이 많은 곳을 피하여 홀로 나무 위에 올라갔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람들에게 외면당하고 버림받아 홀로 올라간 것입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성경의 곳곳에 등장합니다. 가까이에는 요한복음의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 사람들을 피하여서 한낮에 그 뜨거운 땡볕 아래에 우물가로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외에도 많은 병자들이 사람들을 피해 다녔고 사람들에게 버림받은 장면들이 나오고 또 많은 부족한 자들이, 죄인들이 사람들에게 외면당하는 것을 보곤 합니다. 이런 자들은 모두 사람들에게 외면당하고 홀로 있는 이들입니다. 하지만 이들에게 또한 공통된 점이 있다라면은 예수님께서 그들을 먼저 찾아가셨고 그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 먼저 삭개오를 찾아가 주셨고 그를 만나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이름을 불러주셨습니다. 삭개오야라고요. 오늘 본문에 보면 사람들이 삭개오를 향하여 수군거리면서 말하는, 삭개오를 향하여 부르는 호칭이 있습니다. 죄인이라고요. 삭개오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죄인이라고 부릅니다. 저 죄인이라고. 그런데 예수님은 삭개오를 향하여 이름을 부릅니다. 삭개오의 이름의 뜻, 우리가 많이 배웠다시피 삭개오는 순수함, 의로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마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삭개오를 향하여 죄인이라고 막 부르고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삭개오를 향하여 순수한 자, 의인, 그렇게 부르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회복하고자 그에게 사랑으로 따뜻한 위로의 말씀으로 이름을 부르시는 것이지요. 종종 제 아내가 제 이름을 부를 때가 있습니다. 아내와 제가 이제 동갑이다 보니까요, 어렸을 때부터 또 친구다 보니까 이름을 부르는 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연인이 되고 또 이제 남편이 되니까 이제 애칭을 부르게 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름을 부르더라고요. 근데 그 이름을 부를 때 성까지 붙여서 부르더라고요. 류지성. 그렇게 부르면은요, 긴장이 돼요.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인데 내가 뭘 잘못했나? 아니면 내가 뭘 들켰나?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더라고요. 잘못 말했다가는 오히려 더 덤탱이 쓸 수 있기 때문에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더라고요. 근데 예수님께서는요, 삭개오를 부를 때 이렇게 부르시지 않았습니다. 심판대에 놓고서 너 죄가 뭐지? 그러면서 심판대에 놓고서 부른 게 아니라 사랑의 음성으로 그를 위로하고자, 그를 구원하고자, 또 그와 함께하고자 삭개오의 이름을 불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먼저 다가오셔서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십니다. 내가 죄를 많이 지었다고 해서 죄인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내가 부족하다 해서 부족한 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내가 연약하다고 해서 또 내가 잘못했다고 해서 그런 취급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으로 불러주십니다. 그러한 내용을 사랑의 사도로 불리우는 사도 요한이 요한 1서에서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요한 1서 4장 19절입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뭔가 하나님께 잘 보이고자 사랑한 게 아니라, 먼저 사랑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모습이 어떠하든지 간에 먼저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인정받기 위하여 막 사랑하고 노력하는 것 같지만은 그 전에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러한 사랑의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시고 오늘 본문에서 삭개오를 바라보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어떠한 모습이건 어떠한 자격을 가졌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분의 사랑을 우리가 꼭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삭개오는 자신에게 그러한 이름을 불리는 것, 또 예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말씀에 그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우리 함께 6절에 있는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였다. 삭개오는 지금 굉장히 기쁜 마음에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왜 기쁜 것입니까? 외로운 자신에게 누군가 찾아왔기 때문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자신을 죄인으로서가 아니라 삭개오로서 맞이해 주셨기 때문에 기쁨 가운데 나아갔습니다. 삭개오는 부자입니다. 그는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부족한 것 없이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넓은 집, 그리고 많은 하인들, 좋은 가구, 좋은 물품들 가지고 있었겠지요. 거기다 좋은 직장과 좋은 물질과 그리고 보장된 노후가 그에게 준비되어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삭개오는 그 모든 것을 가졌을지라도 급히 내려갈 만큼 역동적인, 혹은 그의 가슴을 뛰게 할 만큼 기쁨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가 급히 내려갈 만큼, 정말 그가 가슴이 뛸 만큼 기뻤던 이유는 바로 주님께서 나의 이름을 불러주셨기 때문에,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님의 사랑을 내가 확신하기 때문에 기뻤던 것이지요. 설교를 준비하면서 과학 학술지인 네이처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몇몇 연구 자료를 좀 보았습니다. 외로움에 대한 자료가 뭐뭐가 있나 그렇게 연구 자료를 찾아보는 가운데 외로움과 종교적 믿음의 관계를 다룬 연구가 있더라고요. 과학학술지에도 이런 것들을 연구하고 있더라고요. 그 내용은 보니까 지난 2025년에 22개국의 18만 명이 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종교를 가진 사람들과 종교를 가지지 않은 무종교인들을 비교하면서 외로움에 어떤 연관관계가 있는지에 대한 연구였습니다. 결과는 종교인이 무종교인보다 덜 외롭고 덜 고립되는 경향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니까 그 안에 믿음이라는 게 있으면, 그 종교인이 그 믿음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으면은 외로움과 고립 가운데서 벗어날 수 있는 영향을 받는다라고 말하고, 그 너머 그 다음에 무엇보다 하나님께 사랑을 받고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라면은 사회적 고립과 외로움이라는 그 위협에서 자신을 보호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은 외로움이라는 그 위협 속에서 나를 붙잡을 수 있고 나를 지킬 수 있다라는 것이죠. 삭개오가 바로 그러했습니다. 외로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었지만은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나와 함께 하신다, 나를 구원하신다, 나를 이끄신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분의 사랑을 그가 믿었기 때문에 그가 기쁨 가운데 회복 가운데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이죠. 바로 예수님을 영접했기 때문에 그가 기쁨 가운데 나아갈 수 있었던 겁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우리가 주님을 영접했을 때 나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 나는 더 이상 부족한 존재가 아니라, 나는 더 이상 사람들에게 손가락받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회복된다라는 것이죠. 그러했을 때에 우리는 우리 안에 기쁨을 회복할 수 있고, 우리가 더 이상 외로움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한다라는 그 기쁨 가운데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영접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또 어느 때에든지 주님을 맞이하면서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무엇보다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주님께서 나를 지켜주신다, 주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인도하신다라는 그 믿음과 주님의 사랑을 늘 붙잡으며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삭개오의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면은 삭개오 중심의 해피엔딩으로 끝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사랑 이야기는 이로써 끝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사랑 이야기는 이로써 완전해지지가 않습니다. 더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요한일서 4장 12절에 그것이 나타나 있는데, 우리 함께 요한일서 4장 12절에 있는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온전해진다, 완성돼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사랑이 완전해진다, 온전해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삭개오는 그 주님의 사랑을 받고서 회복되었습니다. 그러고서 그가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가 함께 8절에 있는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내 소유의 절반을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부정하게 번 돈이 있다면 4배나 갚겠습니다. 이 말인즉슨 그냥 삭개오의 전 재산을 다 쓰겠다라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삭개오가 세리로서 자신의 모든 것들을 다 청산하겠다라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삶의 큰 변화가 일어난 것이죠. 이러한 큰 변화가 일어났던 그 주된 이유가 뭐냐면 삭개오가 주님의 사랑을 받고 그 사랑을 가지고 그의 시선이 달라졌습니다. 그동안 사람들을 바라볼 때 그의 시선은 무엇입니까? 저 사람의 돈을 빼앗으려고 했습니다. 저 사람의 것들을 빼앗는 존재였습니다. 근데 이제는 삭개오가 사람들에게 베풀고 나누고 사랑을 전하는 자로 그의 시선이 바뀌었다라는 것이죠. 삭개오는 이제 이웃을 적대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탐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영접하는 자, 맞이하는 자가 된 것입니다. 그렇게 삭개오가 변화되자 예수님께서 어떻게 선포하셨냐? 누가복음 19장 9절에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이 사람 드디어 회복됐다. 이 사람 드디어 온전해졌다라는 그런 회복의 선포를 해주신 것이지요. 삭개오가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그 사랑이 그 안에서 회복되면서 그 사랑으로 이웃에게 사랑을 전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음으로 회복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함으로 우리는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의 기술이라는 책을 쓴 에리히 프롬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은 본래 받는 것이 아니라 주는 것이다 라고요. 사랑은 받는 것이 아니라 본래 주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사랑을 우리가 베풀 때, 사랑을 우리가 줄 때 그 사랑이 완성된다라는 것이죠. 서울 올림픽공원에 가면은 외로운 나무가 하나가 잔디밭에 큰 벌판에 이제 우뚝 서 있습니다. 나홀로 나무라고 불리우는 나무입니다. 내비게이션으로요, 아니면 지도로요, 나홀로 나무라고 이제 치시면은요 위치가 나와요. 올림픽공원 한복판에 딱 나무 한 그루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잔디를 보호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넓은 잔디밭에 나무가 홀로 저렇게 서 있었습니다. 풍경이 좋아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그곳을 멀리감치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사진을 찍고요, 저 나무 참 멋있다라고 여겼습니다. 봄이 되어도 그 모습이 멋지고 또 가을이 되어도 그 모습이 멋지고 겨울이 되어도 그 모습이 멋졌지만은 그 나무는 그렇게 혼자 있었습니다. 근데 언제부턴가 그곳에 울타리가 사라지더라고요. 그러더니 사람들이 하나둘씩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나무 주변으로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그 나무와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곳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홀로 나무가 아니라 이제 다 함께하는 나무가 된 것이지요. 이렇게 되었던 것은 그 안에 있는 울타리, 사람들을 막고 있는 울타리가, 펜스가 다 사라지고 사람들이 몰려오면서 그 나무를 보면서 위로도 받고 그 나무를 보면서 행복해하고 그 나무와 함께 기쁜 시간을 보내기 때문입니다. 사랑을 받기만 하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 사랑을 베풀 때에, 사랑을 나눌 때에, 그 사랑을 함께할 때에 그 안에 생명이 넘치고 그 안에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온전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외로움은 이제 하나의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신체와 그리고 삶을 위협하는 질병과 같은 것입니다. 이러한 외로움에는 사랑이 필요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우리 주변에 외로운 이들 참 많이 있지요. 1인 가구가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독거노인의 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문제가 지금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곳에 필요한 것, 이러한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주님의 사랑을 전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찾았듯이 우리도 그러한 자들을 찾아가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 사랑을 받았듯이 주님의 그 사랑을 전해주시길 바랍니다. 외로운 이들 주님의 사랑으로 회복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전한 우리는 비로소 그때 완성됩니다. 주님의 사랑을 전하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회복되시는, 또 주님의 사랑으로 온전케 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